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비상문학 4-4단원에서 새 출발점에 선 당신에게 라고 하는 경수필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필인데 새 출발점에 선 당신에게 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마치 편지글 같죠? 즉 글쓴이가 당신, 이 당신은 새 출발점에 섰는데 그 당신에게 편지 형식으로 어떤 교훈을 전달하는 글입니다. 그럼 여기서 당신은 누구냐면 글의 내용을 통해 추측해 본 결과 특정 한 사람은 아니고 아마도 대학 입학을 앞둔 여러 대상, 여러 학생들이 되겠죠. 그런 대상을 통해서 편지 형식으로 글을 쓴 것으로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나와 같이 징역살이를 한 노인 한 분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나는 당연히 그러면 글쓴이겠죠. 자, 뜬금없이 목수 한 분이 나왔는데 핵심만 살펴볼게요. 이 목수는 집을 그렸는데 집을 짓는 순서와 같이 그렸습니다. 그러나 글쓴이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막 지붕부터 그렸습니다. 지붕부터 지을 수 있는 집은 없는데 글쓴이는 그렇게 지은 겁니다. 즉 글쓴이가 가지고 있던 지식 체계는 노인의 모습을 통해서 아무것도 아닌 게 밝혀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험. 그럼 이것이 결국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본질. 이 작품에서 중요한 게 여기 나와 있는 본질인 것과 본질이 아닌 것은인데 목수가 그린 그림은 본질인 거고 글쓴이가 그렸던 것은 본질이 아닌 겁니다. 본질을 바라봐야 된다. 본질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된다. 라는 얘기를 결국 그러면 당신에게 하고 있는 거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차치리 이야기가 나오는데 핵심, 자신의 발로 직접 신어보면 되는 것인데, 즉 어떤 신발을 사러 갔는데 발 크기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발로 신어보면 되잖아요. 근데 자신의 발보다 탁이라고 하는 게 결국 신발 같은 거거든요. 즉 본질이 아닌 것이거든요. 즉 발이 본질인데 본질 대신에 본질이 아닌 것을 이용한 겁니다. 똑같죠? 본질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 여기 본질과 비본질, 비유. 본질인 것은 쭉, 본질이 아닌 것 쭉. 요 내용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되니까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드디어 당신이 등장을 했는데 수험생입니다. 수능 점수 100점으로 대박. 100점으로 예비 합격한 수험생인데 사실은 너무 그러면 직설적이잖아요. 본질을 보지 못하고 겉모습과 형식에 집착하는 현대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대학 얘기를 하는 건데 대학이라는 것에서도 본질이 있고 뭐가 있다? 비본질이 있다. 본질로 접근을 해야 된다. 대학을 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한번 보면 여기 있죠. 진정한 공간의 의미. 사회는 살아있는 발로서 서 있는 곳이고 대학은 더 많은 발을 깨달을 수 있는 곳, 즉 가능성이 땅이다. 이런 본질로 접근을 해야 된다 라고 언급을 한 것입니다. 즉 여기 또 본질과 본질이 아닌 것 정리해 놓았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두시면 되고, 뭐 실제로 많은 학교에서 출제를 하진 않았는데, 자, 출제된 학교의 기출문제 한번 보시면 윗글의 서술상 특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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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전문가의 견해를 바탕으로 전달하고 있다. 있나요? 전문가의 견해 없었죠? 정답은 4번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었음도 간단하게 확인하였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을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